데이터베이스를 저장하고 불러오는 데는 다양한 솔루션이 있습니다. 백엔드 서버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파이어베이스, PlayFab, 뒤끝이 게임에 특화된 대표적인 백엔드 서버입니다. 그리고 또한 MySQL, MongoDB, 수많은 데이터베이스 서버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들이 다 있는데요. 무료 구간을 넘어가면은 돈을 내게 됩니다. PlayFab도 뒤끝도 이렇게 가격 정책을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또한 MySQL 같은 경우는 컴퓨터를 계속 켜놓거나 에이더블유에스 같은 외부 서버를 사용해야 하는데, 제가 에이더블유에스를 좀 두려워하는 이유는 과금 시스템 때문입니다. 잘못 설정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과금이 나와가지고, 그리고 이 많은 백엔드 서버 중에 완전 무료로 쓸 수 있는 무료 백엔드 서버를 소개합니다. 바로 구글 스프레드시트입니다. 이 구글 스프레드시트는 보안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는 보안에서 매우 잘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링크 보기로 간단하게 직접 접근 불가능하고요. 도구 스크립트 편집기를 통해서 여기서 백엔드처럼 구글 앱스 스크립트라고 하는데요. 자바스크립트를 따라 가지고 유니티나 다른 웹에서 여기를 호출할 때 서버에서 돌아가는 함수를 호출하게 해가지고 원하는 내용을 안전하게 가져옵니다. 여기 또한 직접 접근이 불가능하고요. 나만 볼 수 있고 다른 사람이 보게 하려면은 접근 권한을 허용해 줘야 됩니다. 이거는 무료인데요. 모든 통합문서의 총 개수가 오백만 셀을 넘으면 안 되고요. 만약에 셀을 넘는다 하면은 다른 통합문서를 만들어서 또한 연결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글 서비스 할당량을 검색해 보면은 우리는 소비자예요. 지메일 닷컴으로 접속하니까 여기는 앱스 스크립트의 일일 할당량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속성 읽기 쓰기 부분이에요. 하루에 오만 번을 줍니다. 파이어베이스랑 비교해 보겠습니다. 파이어베이스의 무료 할당량 또한 문서 읽기 오만 번이고요. 쓰기는 이만입니다. 할당량을 만약에 초과한다면은 그냥 스크립트에서 예외가 발생해서 종료되는 것뿐입니다. 과금을 내지 않아요. 그래서 이 구글 스프레드시트는 무료고요. 고라삼 일이삼으로 회원가입하면 회원가입 완료됐고요. 로그인을 하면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여기를 중지하면은 캐시에 저장된 아이디와 셀이 사라지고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로그도 이렇게 찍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원하는 값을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서버에 업로드가 됩니다. 업로드가 이렇게 되고 지운 다음에 로드를 하면은 서버에서 데이터를 받아옵니다. 여기에 클래스로 JSON parsing이 되어서 주고받고를 할 수 있어요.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좋은 점은 매우 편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엑셀을 기존에 많이 사용했죠. 그것보다 훨씬 다양한 기능이 있고 정말 편하고요. 웹 크롤링도 쉽게 돼요. 그럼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먼저 데이터를 가져오는 방법부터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검색하고 들어가서 개인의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이동하고요. 내용 없음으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제목에다가 구글 시트 테스트라고 적겠습니다. 그리고 시트에는 디비라고 적겠습니다. 만약에 쓰기 기능을 안 하고 그냥 데이터를 불러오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삼행 이열에 엑셀을 작업했다고 합시다. 그리고 쓰기 없이 단순히 불러오기만 원한다면 여기 공유 버튼을 눌러주시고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로 변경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 링크 있죠? 이 링크로 볼 수가 있어요. 뷰어는 볼 수만 있고 댓글 작성자는 여기다가 댓글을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편집자로 하면은 공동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유하고자 하는 목적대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뷰어는 다른 사람도 볼 수가 있어요. 이 링크로 접근하면은 볼 수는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티에스브이로 가져올 건데요. 구글 시트 매니저라고 간단하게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고 여기도 넣었습니다. 그래서 스크립트를 열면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메뉴에 웹과 통신하기 위해서 네트워킹이 사용돼야 되고요. 유알엘을 어디서 가져오냐면 아이디 여기까지, edit 이전까지요. 복사한 다음에 여기다가 대입해 주시고 슬래시 나누고 export format tsv 탭으로 나눠요. 파일, 다운로드, 탭으로 구분된 값, 이거를 선택한 거나 똑같아요. 그래서 열면 이런 식으로 탭으로 나눠져 있죠. 여기는 탭으로 나눠져 있고 엔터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export format을 티에스브이로 하면은 탭과 엔터로 나눠집니다. 왜 고라니님은 씨에스브이를 안 쓰냐고 하면은 씨에스브이는 반점이 포함되므로 여기 안에서 반점을 포함하면 고장나기 때문에 파일, 다운로드, 씨에스브이로 다운하면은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파싱할 때 고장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씨에스브이는 안 쓰고요. 탭 기반으로 나눠줘야 잘 쓰입니다. 시작하면은 유니티 웹 리퀘스트에 get 유알엘을 가져옵니다. 즉 여기를 그대로 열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그대로 이렇게 하면은 자, 바로 티에스브이가 받아지죠. 이 get이라는 것은 이 홈페이지에 접근하면은 홈페이지에서 통신을 한 다음에 download handler의 텍스트로 데이터가 받아와집니다. 자, 그래서 시작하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두 줄만 나오는 것 같은데 클릭해서 아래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탭과 엔터로 나눠서 클래스와 리스트를 만들어서 가공 등을 해서 대입을 하면 되겠죠. 만약에 첫 번째 열이 이런 식으로 있으면은 여기는 제외하고 갖고 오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맨 뒤에다가 레인지하고 가져올 범위를 써주시면 되는데 에이투부터 여기가 만약에 계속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에이투부터 비까지 하면은 됩니다. 에이투부터 비까지 하면은 그대로 가져와줘요. 영역을 보고 싶다면은 는 누르고 에이투 점점 비 하면은 이렇게 영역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플레이 해보면은 역시나 서버에서 제대로 이행부터 끝까지 가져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원하는 범위를 가져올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다른 시트가 있다면은 플러스 눌러서 다른 시트를 만들어 볼게요. 이때 이거와 차이점이 뭐냐면 여기 지아이디 있죠.
지아이디가 바뀌어요. 첫 번째로 만든 시트는 무조건 영이고요. 그 다음 거는 숫자가 큰 수가 나오는데 이런 큰 수를 가지고 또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아무것도 안 쓴다면 무조건 첫 번째 시트를 가져오지만 두 번째 시트의 시트 아이디 복사한 다음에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지아이디를 써주시면은 두 번째 시트가 가져와집니다. 두 번째 시트 이렇게 쓰고 불러오니까 제대로 불러오는 걸 볼 수가 있죠. 물론 이 둘을 이용해 가지고 원하는 범위만 가져올 수도 있어요. 에이원, 비원만 나왔죠. 다음은 엑셀에서 불러오는 기능뿐만 아니라 로그인 회원가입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유아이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로 돌아가서 공유를 이제 하면 안 되겠죠? 아무도 볼 수 없어야죠. 변경하고 여기를 제한됨으로 둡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아예 볼 수가 없게 돼요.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외부에 노출되면 안 되기 때문이에요. 디비와 시트 이를 깨끗이 만들어주고 디비를 먼저 만져줄게요. 맨 위에 아이디와 패스워드라고 적겠습니다. 그 다음에 회원가입을 하면 여기에 추가할 것을 쭉쭉 나오면 되겠죠. 그러려면 구글에 앱스 스크립트가 필요한데요. 도구 스크립트 편집기 들어가 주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function my function이라고 하나가 존재합니다. 여기서 테스트로 리턴 영을 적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자바스크립트의 규약을 따릅니다. 컨트롤 S 눌러서 저장하면은 구글 시트 테스트 스크립트라고 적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스프레드에서 호출할 수도 있는데 는 my function을 치면은 로딩이 되면서 영이라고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지워주고 만약에 이 시트에 어떤 범위에다가 뭘 쓰고 싶다면은 이 시트의 아이디를 갖고 옵니다. 여기 디 이후부터 여기까지가 아이디예요. 여기다가 붙여 넣은 다음에 이 스프레드 시트의 앱을 열고요. 이 시트는 시트 아이디에 getSheet 영 번, 디비가 영 번이고요. 여기 있는 건 일 번이에요. 인덱스로 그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시트에다가 뭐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시트 점 해보면은 뭐가 나오죠? 또는 컨트롤 스페이스에도 나옵니다. get range가 있어요. get range를 보면은 여러 가지 있죠. row column 버전으로 해볼게요. 이 행 이 열 set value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여기서 플레이를 해볼게요. 여기를 my function으로 한 다음에 여기서 플레이를 하면은 스크립트가 실행돼요. 하지만 지금 권한이 요구된대요. 권한을 검토해 볼게요. 내 아이디 들어가고 확인되지 않은 앱이라고 뜨죠. 고급 눌러주시고 구글 스프레드 테스트 스크립트로 이동, 안전하지 않음 눌러주시고요. 허용 하면은 이제 됩니다. 실행이 됐으니까 이 행 이 열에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getRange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는데요. 이 행 이 열부터 맨 마지막 열, 오 행 오 열까지 setValue로 한 다음에 재생하니까 자, 이렇게 꽉 채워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만약에 함수에서 로그를 남기고 싶다면은 logger dot log가 있어요. 플레이 시키면은 보기 로그를 눌러주시면은 좀 기다리면 로그가 찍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하지만 지금 시간이 일본으로 돼 있죠. 시간부터 바꿔줄게요. 파일, 프로젝트 속성, 시간대를 일본으로 돼 있으니까 지엠티 플러스 공구시인 서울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저장해 주시고 이제 시간대가 정확하게 나와요. 그리고 이 로그 내역을 어디서 보냐면 보기 로그에서 다른 실행에 대한 거는 여기서 확인할 수 있대요. 클릭해 보면 여기에 로그가 찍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거는 근데 편집기에서 호출하는 함수만 이런 로그가 찍히거든요. 그래서 만약 여기서 post를 보낸다고 하면은 상세 로그가 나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다른 방법을 써볼 거예요, 나중에는. 자, 유니티에서 유니티 Web Request를 통해 보낼 수 있는 행동들은 get, post, put, delete, 이게 대표적인 건데요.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는 get과 post만 지원합니다. 그래서 둘 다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두 가지를 한번 써봤는데요. 리턴 형식은 그냥 string 형식이 아니고 콘텐츠 서비스의 create text output 안에다가 string 형식으로 써줘야 돼요. 이제 이거를 유니티에서 호출해 볼게요. 저장하고 게시, web app으로 배포, 그 다음에 새로 만들기 해주시고요. 이 파일은 나만 적용이 된다. 그래서 me만 해주시고요. 누가 이 앱에 액세스 할 수 있냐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해야죠. anyone, even anonymous 하고 deploy 적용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유알엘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를 복사하고요. 여기다가 붙여 넣습니다. 그리고 시작하면은 그 유알엘을 그대로 가져와 볼게요. get을 호출했어요. 재생하니까 get 호출이 리턴 됐죠. 어떤 행동을 한 거냐면 이 부분을 그대로 브라우저에 써본다면 표시되는 글자가 이렇게 됩니다. 이게 바로 get 호출, 값을 그냥 가져오고 싶을 때 하는 함수이고요. post를 해볼게요. post는 특별하게 post data를 또 인자로 넣어야 됩니다. 지금은 그냥 비어있게 하면은 리턴 받아서 되겠죠. 플레이 하니까 post 호출이 뜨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왜 post에는 e라는 것이 있는지 의문이 들었을 겁니다. 이 e라는 것은 파라미터인데요. 메뉴에 var p라고 만들고요. p에 e의 파라미터를 그냥 파라미터라고 썼습니다. 그 다음에 리턴 형식을 p의 value라고 써볼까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걸 저장한다고만 되는 게 아니고요. 게시, web app으로 배포, 그리고 버전을 높여줘야 돼요. 새로 만들기 해서 높여줘야 비로소 적용됩니다. 마치 다른 백엔드 서버의 클라우드 스크립트랑 비슷하죠. 업데이트 해줘야 돼요. 자, www 형식의 폼을 하나 만들고요. 이 폼이 뭐냐면 데이터를 post할 때 도와주는 함수예요. 키와 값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여러 가지 추가가 가능해요. value를 일치시켜 가지고 폼을 그대로 넣었어요. 그러면 리턴한 값이 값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p의 value가 e로 전달되는 파라미터라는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개발할 때는 공식 문서나 구글링을 통해서 해야 됩니다. 구글 앱 스크립트 스프레드시트 document 들어가 보면 첫 번째 거 있죠. 오버뷰랑 스프레드시트 앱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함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아래 내려보면 자세한 사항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예시도 있고요. 또는 구글링으로 알아내야 됩니다. 구글 앱스 스크립트가 자바스크립트를 따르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의 문법 또한 검색을 해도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로그인 회원가입에 필요한 함수들이나 변수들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get은 읽을 필요가 없으므로 지워주도록 하고요. 어떤 함수와 어떤 파라미터를 만들어야 하는지 구상을 해볼게요. P의 order는 C샵 스크립트에서 이렇게 다섯 가지 함수를 만드는데 이것이 모두 doPost를 호출합니다. 그래서 스위치 문으로 분기를 시키기 위해서 P의 order가 키고요. 얘가 값들이에요. 아시겠죠?
얘가 값들로 표현하면 되고요. 아이디를 받기 위해서 p의 id, 그리고 패스워드를 받기 위해 p의 패스워드, 그리고 값을 주고받기 위해 p의 value를 구상을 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할 것은 회원가입부터 해볼게요. 자, input 필드 id input과 패스워드 input을 받고 unity engine 점 ui 사용돼야 되고요. String으로 이제 관리를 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각각 아이디와 패스워드 input 필드를 넣어주고요. public void register를 만들었습니다. Register 버튼에다가는 현재 구글 시트 매니저를 가져와서 register로 연결을 했고요. 먼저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비어있으면 통신을 안 하게 하기 위해서 이 함수를 호출하고요. Trim을 해줘서 앞뒤 공백을 제거합니다. String에 대입을 하고요. 공백을 제거해도 둘 중에 하나라도 비어있으면 return false여서 id 또는 비밀번호가 비어있다 하고 return을 해서 끝냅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입력을 하고 폼을 보내려면 폼을 만들고 거기에 order register 회원가입이기 때문에 회원가입으로 주문하고요. 아이디와 패스워드 그대로 string을 파라미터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start coroutine post form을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는 coroutine으로 돌려서 보내는 시간 동안 대기를 하는데 여기에 using을 쓰는 이유는 안 쓰면은 아예 통신을 안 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반드시 using을 써주고요. 안전하게 성공적으로 됐다면 다운로드를 프린트로 띄우고요. 실패했다면 응답이 없다고 띄웠습니다. 그래서 order register에 따라서 분기를 시켜줄게요. 이렇게 파라미터를 전달하면은 p의 order, 우리가 register로 호출했기 때문에 register로 분기를 시키고요. Register 함수를 호출합니다. 그러면 이 함수로 들어가게 되는데 시트에 getRange, 현재 range를 갖고 옵니다. 어디부터? 이행 일 열 여기부터 시트에 getLastRow 이런 식으로 값이 차 있다면은 여기에 last row는 데이터가 존재하는 범위 칠 행이 됩니다. 칠 행. get last row는 여기부터 선택하기 때문에 일을 빼줘야죠. 여기 한 칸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행을 빼주고요. 일 열을 비교해서 총 여기서 존재하는 범위, 이 범위까지를 가져오게 됩니다. 셀의 sum은 각 행을 참조하면서 p의 id와 같은 게 하나라도 존재를 하면은 이미 존재하는 닉네임이라고 하면서 에러가 떠서 return을 시킵니다. set result는 이렇게 했어요. result에 result 넣고 메시지에 메시지 넣었는데 변수는 그대로 변수를 넣었고요. 이걸 왜 했냐면은 do post 마지막에 응답을 할 때, 자, 응답을 할 때 중요한 게 여기와 연관이 돼야 돼요. 여기 do post에서 해야 돼요. 만약에 return 여기서 해버리면은 안 나와요. do post와 연관이 되는 response를 호출하게 하는데 여기는 제이슨으로 만듭니다. 제이슨을 만들고 order, p의 order 넣고 result는 우리가 설정했죠. 에러 코드라고 넣었고 메시지는 메시지, 에러 메시지 띄울 거고요. 제이슨의 value는 나중에 값 저장 불러오기 할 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JSON string 파일을 통해서 JSON 데이터로 만들고 그거를 create text output으로 해가지고 이제 return을 합니다. Return 여기서 되면은 여기서 return을 해서 do post에서 return을 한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register가 새로운 user라면은 시트에 append row를 통해서 한 줄 한 줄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추가를 하면 회원가입 완료라고 띄우게 되죠. 저장하고 게시 웹 앱으로 배포, 그리고 새로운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요. 반드시 같은 버전이거나 낮은 버전으로 하면 안 되고 반드시 새로운 버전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버전 관리는 어떻게 하냐면 파일 버전 관리를 통해서 옛날 거는 삭제도 이렇게 가능해요. 현재 거는 안 되고요. 아이디 고라 비밀번호 일이삼으로 회원가입하면은 오류가 떴는데 get last row가 지금 일이에요. 일. 하나를 만들어줘야 여기부터 개수를 세겠죠. 임시로 admin 일이삼사라고 만들고요. 자, 고라 일이삼으로 회원가입 하니까 자, 회원가입이 됐네요. 그리고 로그는 이렇게 나왔어요. 오더가 register, result OK, 메시지 회원가입 완료라고 떴습니다. 구글 시트에 새로 고침을 하지 않아도 새로 추가가 된 걸 볼 수가 있죠. 만약에 비밀번호는 다르게 하고 만약에 똑같은 아이디로 회원가입을 한다고 하면은 이미 존재하는 닉네임이라 하면서 에러라고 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회원가입이 실패했죠. 회원가입 실패. 고라투로 일이삼으로 회원가입하면은 역시나 회원가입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됐죠. 자, 이번에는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 역시나 회원가입과 마찬가지로 아이디, 비밀번호 입력해주고요. 비어있으면 리턴을 시키고요. 폼을 만드는데 오더만 로그인으로 바뀌었어요. 나머지 아이디, 패스워드는 그대로 넘겨줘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스위치문으로 분기를 시켜야겠죠. 케이스 로그인 하면 로그인 함수를 호출하게 하고요. function 로그인을 호출하면은 get profile 합니다. get profile은 자기 아이디 비밀번호에 따라서 둘 다 똑같으면은 행의 값 이런 사가 리턴 되고요. 또한 아이디도 리턴할 수 있습니다. 이행 일 열부터 이행 일 열부터 시트의 get last row 마이너스 일, 이까지 마지막 빼기 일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찾습니다. 그 value들을 셀이라고 만들고요. for문을 돕니다. 자, 여기서 왜 for문을 도냐면 구글 앱스 스크립트 내에서 SQL query문이 안 돌아갑니다. 그래서 for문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셀의 length를 하면은 이거를 의미하고요. 만약에 셀의 i, 영, i, 영이 뭐냐면 행과 열을 의미하거든요. 이 행 일 열부터 삼 행 일 열, 사 행 일 열 이렇게 검사를 해서 인덱스는 영으로 표현하죠. P의 아이디도 정확하고 P의 패스워드도 정확하면은 여기를 호출하는 거예요. 여기를 호출해서 return true false를 하는데 true면은 성공이 되었기 때문에 set result OK 로그인 완료되고요. false면은 여기서 false가 나왔기 때문에 에러 로그인 실패 리턴을 합니다. 그리고 캐시의 put은 뭐냐면 맨 위에다가 캐시 서비스에 get script cache라고 하고요. 그걸 캐시라고 만들고요. 이거는 저장입니다. 저장. 왜냐하면 이 함수를 호출할 때마다 여기가 다 초기화가 돼요. 변수랑 함수들이 다. 그래서 저장을 해놓습니다. 로그인을 성공을 하면 어떤 값을 저장하냐면 아이디와 행을 저장합니다. 아이디는 셀의 i, 영, 고라 이로 접속을 해서 둘 다 성공을 하면 고라 이라는 값이 키와 값으로 저장이 되고요. 행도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 i 플러스 이로 한 이유는 여기가 인덱스로는 영이죠. 하지만 그 행은 플러스 이를 더해서 이가 돼야 되죠. 그래서 플러스 이를 해주고요. 그걸 toString 해서 해줬습니다. 한번 로그인을 하면은 캐시가 유지되게요. 자, 이제 로그인 버튼에다가 로그인을 연결을 해주고요. 만약에 없는 걸로 로그인을 시도를 하면은 당연히 로그인이 실패가 되고요.
아이디는 맞지만 패스워드가 다르다면 역시나 로그인 실패고요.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정확히 일치하면 오던 로그인 result OK, MSG 로그인 완료로 됐습니다. 로그인이 된과 동시에 캐시에는 그 아이디 고라이라는 것이 저장이 됐고요. row에는 사라는 값이 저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함수를 호출할 때도 계속 그 캐시가 유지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로그아웃을 구현해 볼게요. 로그아웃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on application quit, 게임을 종료하면은 오더는 로그아웃으로 post를 보냅니다. 그러면 function remove cache를 하게 하는데요. 캐시에 remove all 아이디와 row에 저장이 되었기 때문에 그 캐시들을 다 지우게 하고요. 이걸 호출해야겠죠. 자, 이거를 호출할 때는 로그아웃 뿐만 아니라 로그인 register에도 역시나 추가를 해줍니다. 왜냐하면 로그인을 했다가 다른 사람이 또 로그인을 하면은 깨끗이 지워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setValue와 getValue를 동시에 해볼게요. 하나는 오더가 setValue고 하나는 오더가 getValue고 getValue는 다른 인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이미 로그인이 되었다는 전제 하에서 갖고 오기 때문에 캐시에 있는 아이디와 행의 값으로 불러오거나 저장하게 됩니다. 자, 여기 add field value에는 value input text를 받는데 input field value input을 넣어주고요. value input을 대입을 해주고 getValue 버튼에는 getValue를 호출하고 setValue 버튼에는 setValue를 호출합니다. 그리고 function setValue에는 캐시의 getRow가 null이면은 캐시가 사라졌기 때문에 에러 코드와 다시 로그인 해주세요를 해주고 리턴을 시키고요. 그게 아니라면 시트의 getRange, cache get row의 행과 열, 세 번째 열이죠. 즉 여기다가 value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추가하고 싶으면 더 여러 개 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파라미터의 value를 거기에 setValue를 하고요. set result의 결과로 OK, 그리고 누구의 아이디님이 어떤 값을 저장을 완료했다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getValue는 역시나 캐시가 없다면 다시 로그인 하라고 로그를 띄우고 여기는 가져오는 부분이죠. value에다가 value를 우리가 여기 처음에 만들어 놨죠. 그래서 response에서 응답할 때 제이슨의 value에 value를 넣었었죠. 시트의 getRange 범위를 갖고 오는데 역시나 그 행과 열에 getValue를 가져와서 대입을 해줍니다. 결과로는 OK, id 님이 값 불러오기 완료 했습니다. 이 둘을 또한 스위치문에서 분기를 시켜야겠네요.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캐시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값 load를 해도 실패고요. 값 저장을 해도 실패해요. 그래서 고라 일이삼으로 로그인 한 다음에 로그인 완료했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로 로그인이 된 거예요. 여기로. 여기 값을 이제 저장하거나 불러오거나 하면은 일단 load를 하면은 아무 값도 없기 때문에 value에는 아무 값도 없죠. 지금 첫 번째라는 것을 저장을 하면은 첫 번째 값 저장이 완료가 됐대요. 보면은 여기에 저장이 되었죠. 종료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on application quit를 했기 때문에 캐시를 깨끗하게 하겠죠. 그 다음에 다시 실행해 보면 다시 로그인 해달라 하죠.
고라 일이삼으로 로그인 한 다음에 값을 load하면 어떻게 되냐면 불러왔어요. 첫 번째라는 값이 불러와지게 됐네요. 이제 이, 이런 로그들을 JSON 형식이잖아요. 깔끔하게 parsing 해가지고 여기다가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응답 부분에 제이슨을 만들 때 오더와 결과, 에러라는 값과 메시지, 에러 메시지와 값이 대입에 들어가요. 그러면 이 네 가지를 그대로 담는 클래스를 만들어 줄게요. 클래스 위에다가 새로운 클래스 구글 데이터라고 하고 order, result, 메시지, value를 적어줍니다. public으로요. 그리고 public 구글 데이터 지디라고 만들고 그 다음에 이런 형식으로 parsing하기 위해서 여기가 JSON 형식이죠. response 함수를 만듭니다. 제이슨으로 받고 이게 비어있다면 return을 시켜서 아래 값이 실행되지 않도록 하고요. JSON utility의 from JSON 구글 데이터 클래스 형식으로 변환을 합니다. 그거를 우리 지디에 넣어주면은 지디의 result가 에러라면 깔끔하게 오더가 나오고 뭐뭐를 실행할 수 없습니다. 에러 메시지는 메시지를 표시합니다. 그리고 return을 해서 끝내고요. 나머지는 이제 오케이죠. 지디의 오더를 실행하고 메시지 그대로 띄웁니다. 깔끔하죠. 그리고 지디의 오더가 getValue라면 값을 가져오면 value input의 텍스트에다가 지디의 value를 넣어줍니다. 로그인을 하면은 여기도 나오는 걸 보이죠. 그리고 깔끔하게 메시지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걸로 회원가입을 해버리면 에러 메시지가 뜨겠죠. 그리고 로그인한 상태에서 값을 저장하면은 두 번째 값이라고 저장이 됐네요. 그러면 두 번째로 저장이 되었고요. 이제 여기를 지우고 불러오면 여기에 써지게 되죠. 값을 불러와서 여기 value로 두 번째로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안에 대해서 생각할 게 있는데 만약에 여기다가 값을 이런 식으로 해요. query를 돌려요. 에이투부터 비까지의 범위에서 select 뭐를 해라. 고라투와 똑같은 거는 별표로 하면은 여기가 똑같이 나와요. 이렇게 하면은 이 부분이 복사돼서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는을 해서 추가하는 함수 수식이나 이런 데다가 저장을 해버려요. 자, 저장을 하면 네, 이렇게 저장이 되어버리죠. 그대로 되어버리죠. 이러면 이제 곤란한 게 뭐냐면 이걸 지워버릴 수가 있어요. 뭐 수정하거나 막 바꿔버리거나 해커가 맘만 먹으면은 쉽게 바꿀 수도 있고 또한 여기 스크립트를 막 변조할 수도 있어요. 여기다가 만약에 이렇게 하고 또 다른 함수들을 막 써버릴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것이 이제 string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값들을 안전하게 하려면은 특수문자의 입력을 받으면 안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에다가 함수를 변조할 수 있는 거를 끼워 넣는 것을 injection이라고 하는데요. 디비에서는 이걸 꼭 막아야 돼요. 그래서 function reg check를 만들고 value에 막 이런 특수문자 엄청 여러 가지 있죠. 그런 특수문자들을 테스트를 진행해서 만약에 특수문자가 포함이 되어 있다면 return false 아니면 return true를 해서 합니다.
나쁜 해커가 P의 오더까지도 변조를 할 수가 있어요. 즉 클라이언트의 모든 것을 믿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스크립트에 접근해서 여기다가도 그런 query문을 적어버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do post 여러가지 스위치를 실행하기 이전에 넘겨준 인자의 모든 것들을 특수문자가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모든 것이 특수문자가 없어야 비로소 아래 거를 실행합니다. 여기서 하나라도 특수문자가 존재를 하면은 빈칸을 리턴을 시켜요. 만약에 특수문자가 포함되어 있어. 이렇게 특수문자가 어디든지 포함이 되어 있다면 아무것도 리턴 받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호출한 거는 로그를 남길 수 있는데 보면은 보기, 로그, 앱스 스크립트 대시보드 들어가서 필터를 닫고 웹 앱에서 실행돼요. 그래서 상태를 알 수가 없어요. 클릭해도 나오지가 않고 debug가 나오지가 않아요. 여기 시트를 하나 만들어 준 거 이거를 써먹을 거예요. 로그라고 바꿔주고요. 여기 A를 잡아다가 좀 늘려줄게요. 맨 위에다가 인덱스 일 번을 가져와서 로그 시트로 만들고, 자, 로그 시트에 append row 아이디가 존재하면 아이디 넣고 반점 나누고 제이슨도 넣고 new date를 해서 현재 날짜도 넣습니다. 로그인 하니까 로그인이 되었고 로그에는 여기에 기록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몇 시 몇 분 몇 초까지도 나오고요. 그래서 기록들이 아래로 이렇게 쫙 쌓여요. 그리고 시트의 개수가 몇 개인지 궁금하죠? 맨 아래에 몇 행을 추가합니다. 보면은 오백만 사이의 숫자를 입력하세요. 오백만을 추가하니까 셀 개수가 오백만 개를 추가합니다. 그러니까 셀 개수는 오백만 개까지 가능해요. 여기는 이렇게 쭉 내려올 거니까 B부터는 필요가 없겠죠. 여기는 셀을 없애줘야겠죠. 자, 여기 전체 다 선택하고 Z까지 선택하고 우클릭 비제트 열 삭제 해주세요. A만 남았죠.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로그를 더 추가할 수가 있겠어요. 이렇게 오천 개 더 추가했네요. 디비도 마찬가지로 안 쓸 부분은 지워줘야 이 두 가지 통합 문서에 셀이 오백만 개를 넣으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필요 없는 셀은 다 지워줄게요. 디제트열 삭제 이렇게 해주고 이것 또한 더 추가하려면은 추가하면 되고요. 오늘 저는 간단하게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앱스 스크립트를 사용해서 로그인 회원가입하는 부분을 시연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언제나 사용하고 싶은 대로 자바스크립트와 앱스 스크립트를 연구해가지고 구상을 하시면은 정말 무한한 가능성이 있고, 저는 앞으로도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정말 유용하게 쓸 거예요. 여러 가지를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